예, 이게 진짜 상황이 골 때리는데, 제가 이거 촬영을 다 하고 이제 한꺼번에 편집을 하는데 보니까 2단원, 그러니까 4단원의 최고난도 문제 풀이가 안 돼 있더라고요. 이게 이해가 안 가는 거지, 나는. 나 다 했는데, 이걸. 응. 그래서, 아, 혹시나 빼먹었나 싶어가지고 이렇게 와봤는데 다 돼 있네. 돼 있는데 지금 안 되는데요. 아, 돼 있는데 뭐 촬영이 안 됐나 봐요. 뭐 안 됐던가 제가 실수로 삭제를 했던가 그런가 봐요. 그래서 촬영을 들어갈 거고, 제가 이제 조금 이렇게 영상 촬영을 이렇게 좀 바꿔볼까 하는 생각이 좀 있어가지고 이왕 하는 김에 그냥 시험 삼아서 요것만 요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냥 저도 예, 그리고 편집할 때 마음에 안 들면 또 다시 만들지 뭐. 예, 뭐 아무튼 네, 에이, 그냥 다시 어차피 뭐 세 문제 이것만 하면 되는데. 자, 얘 같은 경우는 x에 대한 방정식 이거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 뭐 이거 구하라는 건데 일단은 얘부터 한번 봐봅시다. 뭐야. 대수라서 아직 함수의 연속까지는 잘 모르시겠지만은 예, 그래서 x 대신에 2를 갖다가 넣어주시게 되면은 얘도 2고요. 아, 4고요. 그 다음에 얘도 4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이제 왼쪽 편으로 따져가지고는 그리지 말자. 이게 뭡니까? 예, 이런 놈에 이런 놈에 플러스 8만큼 온 거지. 예. 아, 그리고 이게 지금 제가 예, 탭을 바꿔가지고요. 예, 뭐 아무튼 왼쪽 편은 이거예요. 그 다음에 오른쪽 편은 2의 x 그래프 이겁니다. 요러면서 여기가 얼마? 2,4를 갖다가 지나고 그 다음에 단독으로 나오면은 제가 말씀드렸죠. 개념 강의에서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단독으로 나오면은 지수함수 단독으로 나오면은 얘네들은 무조건 점근선 이용하는 겁니다. 즉 x는 8이라는 이런 점근, 아, 이 미친놈이네. Y는 8이라는 이, 어이씨, 글씨 개판인데. 근데 잠깐만요. 제가 제 화면을 갖다가 제 손으로 가리는 건 아무 상관 없는데 이게 튀는구나. 올릴까? <laughs> 예, 그래서 y는 8이다. 이렇게 나오게 된다는 거지. 장갑을 껴야 되겠다. 예, 아무튼 예, y는 4고요. 이제는 이것과 그래서 이제 쟤를 갖다가 2의 2배의 fx 아니면 2의 fx로 가져야 될까? 그렇겠다. 2의 fx의 제곱 마이너스 9 곱하기 9 곱하기 2의 n 곱하기 2의 f의 x 더하기 뭐 굳이 따지자면요. 쟤도 뭐 해줘야 될 건데 2의 n의 제곱 곱하기 8 이렇게 할까? 그러면은 안 될 것 같은데? 인수분해가? 잠깐만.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 는 0이 되도록 하는.
응, 됐지. 그래서 얘는 8에 마이너스 1에 뭐 물론 여기에 2의 n승, 여기 2의 n승 요렇게 둘게요. 그 다음에 뭐 얘를 갖다가 1, 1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은 얘는 2의 fx 빼기 8 곱하기 2의 n, 2의 fx 빼기 2의 n는 얼마다? 0이다. 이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되셨어요? 예, 그러면은 얘는 또 2의 n 더하기 3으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즉 fx는 n 더하기 3, fx는 n, y는 n과 y는 n 더하기 3이 몇 군데서 만나야 된다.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3개가 되도록 세 군데서 만나야 된다라는 거죠. 되셨나요? 예, 그러면은 그렇게 되게 해주는 세 군데서 만나게 해주는 n값, 자연수 n값을 갖다가 알려달라고 했으니까 4였으면은 4랑 어디에서 7 이렇게 되면서 하나 둘 세 군데가 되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5였으면은 여기에서 두 군데 만나는데 8부터는 뭐가 되게 되는 거니까, 예, 그 점근선이니까, 그죠? 그래서 4도 되고요. 얘는 4도 되고, 그 다음에 5도 되고, 6도 되고, 7도 되고. 그 대신 8은 안 된다라는 거지. 왜 8이 돼버리면은 8이랑 11 해버리면은 8, 11 이제는 두 군데서밖에 안 만나는 거니까. 아, 씨, 펜 너무 좋은데. 아, 이거 이만큼 올리면 안 되겠는데? 예, 뭐 아무튼 예, 시험 단계라 가지고 예. 뭐 좀 이런 게 터치가 안 되게 뭐 이렇게 하는 방법이 없나. 아우, 이거 너무 어렵다, 진짜. 예, 뭐 가보도록 할게요. 얘는 그냥 절대값 풀어주시면 되는 거니까요. 예, 그래서 2의 x 빼기 a는 일단은 얼마? 8에서부터 어디 사이다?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3이었던 거니까 2 사이다. 그러면은 x 빼기 a가 어디에서? 1에서부터 3 사이다. x는 그래서 얼마? a 더하기 1에서 a 더하기 3 사이다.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얘, 정수 a잖아요. 그러면은 정수 a였던 거니까 밑이 1보다는 큰 거죠. 예, 뭐 밑은 1이 될 수는 없는 거고 밑이 음수일 수도 없는 거고. 그러면은 얘도 뭐 별거 없이 x제곱 그래서 마이너스 2x가 어때야 된다? 2x 더하기 5여야 한다. 즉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가 0보다 커야 된다. 즉 x는 큰 값보다 크고 작은 값보다 작아야 된다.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즉 5보다는 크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1보다는 어때야 된다? 작아야 된다. 근데 이 A 집합이 B 집합에 속해야 된대. 그러면은 A 더하기 1에서 A 더하기 3이 여기에 들어와야 된다. 즉 A 더하기 1이 얼마보다? 5보다는 같거나 커야 된다. 즉 최소 정수 A의 최소값은 얼마다? 4가 되겠다. 됐죠? 이거. 자, 이거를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가 1이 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뭐 얘도 그냥 x제곱 마이너스 2 더하기 로그 2의 n x 더하기 2 로그 2의 n는 0보다 같거나 작다 바꿔주시면 되는 거잖아요.
시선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다. 아, 예, 아무튼 그죠? 예. 그러면 근데 얘 2 로그 2의 n 바로 나오게 되는 거니까 요렇게. 그러면은 x는 2보다는 같거나 크고 로그 2의 n보다는 같거나 작거나요. 뭐 물론 이거는 당연히 n이 얼마보다 같거나 크다라는 그 뭡니까? 4보다는 같거나 크다라는 뭐 요 부등식에서 그게 나오거나 아니면은 x는 어디에서 로그 2의 n에서 어디 사이다, 2 사이다 요렇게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되셨어요? 그 내가 지금 이 화면을 쳐다 모르겠다. 어. 예, 아무튼 아니 너무 너무 목소리만 넣으니까 제가 봐도 지겹기도 하고 그렇다고 얼굴 다 깔려니까 쪽팔리기도 하고. 예, 뭐 아무튼 예. 그런 정수 x의 개수가 하나가 되도록 이라고 했으니까 요 상황에서는 로그 2의 n이 얼마보다는 같거나 크고 2보다는 같거나 크고 3보다는 작으면 되는 거잖아요. 즉 n은 얼마보다는 4보다는 같거나 크고 8보다는 작으면 되는 거니까 4, 5, 6, 7이 나오게 된다는 거지. 물론 여기에서도 로그 2의 n이 얼마보다는 2보다는 같거나 작고 얼마? 1보다는 컸었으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은 2보다는 크고 4보다는 작아야 되는 거니까 3, 4. 그래서 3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모든 자연수 n의 값은 10, 10, 15 해서 25다. 촬영해보고 마음에 안 들면 지울게요.